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스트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스트로가 컴백을 앞두고 스포일러 파티를 통해 팬들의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아스트로는 지난달 삼십일일 밤 열한 시에 방송된 컴백 특집 생방송 비포 미드나잇에 출연했는데요. 이날 아스트로가 드디어 완전체로 왔습니다 라는 인사와 함께 재치있는 멤버별 인사로 비포 미드나잇의 포문을 연 아스트로는 삼 주간 토요일 밤을 책임지는 비포 미드나잇이 시작된다 라며 팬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어 아스트로는 팬들이 직접 선정해 보내준 미션을 진행했는데요. 멤버들은 눈싸움, 에이에스엠알 고백, 엔딩 표정 짓기 등 팬들의 미션을 센스 넘치는 모습으로 완벽 수행하는가 하면서 팬들을 기쁘게 했으며 남다른 텐션으로 흥 넘치는 토요일 밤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또한 아스트로는 컴백을 기다린 팬들을 위한 자체 제작 티저도 공개하며 눈길을 끌었는데요. 아스트로는 타이틀곡 After Midnight 하이라이트 파트를 오직 표정으로만 공개하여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이후 아스트로는 Waterfall 하이라이트 파트를 음성으로 한 소절씩 선보여 뜨거운 관심을 모은 것은 물론 My Zone의 하이라이트 부분까지 한 음만 공개하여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스트로는 남다른 화음 실력까지 공개하여 곡에 대한 기대감을 불어넣었는데요. 이 외에도 Switch On 하이라이트 메들리도 사진과 음악에 대한 팬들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나누며 컴백 열기를 더한 아스트로는 멤버들 간 케미를 보여준 몸으로 말해요 게임으로 남다른 예능감으로 한시도 지루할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또한 센스 넘치는 문제풀이를 통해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물하기도 했는데요. 정규 이 집 All Yours의 타이틀곡 원의 무대까지 선보인 아스트로는 독보적인 퍼포먼스와 시선을 사로잡는 춤선을 뽐내며 전세계 아스트로의 열풍의 저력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실시간 채팅으로 팬들과 활발한 소통을 이어간 아스트로는 끝까지 함께한 팬들에게 good night 멘트와 각종 애교까지 선물하며 팬들을 향한 애정도 한껏 드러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스트로 엠제이가 남다른 센스와 물오른 예능감을 뽐냈습니다. 엠제이는 지난 삼십 일 방송된 극딜러 칠 화에 게스트로 출연해 특급 존재감과 함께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이날 엠제이는 극딜러 뮤직비디오 제작을 위한 아이디어 기획회의에 참여했는데요. 극딜러 챙겨봤다. 일 화 때 옷을 만들었더라고요. 라며 진정성이 느껴지는 멘트로 눈길을 끈 엠제이는 아이디어 회의 전 넉살, 래원, 최효정의 음원을 듣고 바운스를 타는 등 심취한 모습까지 선사하여 빌보드 탑텐 가능할 것 같다 라며 극찬을 보냈습니다. 특히 엠제이는 먼저 발표하겠다 라며 뮤직비디오 아이디어에 대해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였고 노래도 반복 재생이 있듯 사랑도 반복된다. 장르는 드라마 퓨전극으로 장르는 드라마 퓨전극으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사랑 이야기를 생각했다 라며 세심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엠제이는 과거와 현재가 똑같은 사람인 걸 알아볼 수 있도록 짚신에서 쪼리, 말을 페라리로 바꾸는 등 매개체가 필요하다 라며 아이디어 뱅크다운 면모를 뽐내 주위를 놀라게 했고, 비티에스 선배님들을 무조건 섭외해야 한다. 그래야 빌보드 탑텐이 가능하다. 그래서 제작비를 삼백억 잡았다 라고 하여 모두를 폭소케 했습니다. 이외에도 엠제이는 확실한 아이템 하나를 정해야 할 것 같다 라며 날카로운 지적을 하는가 하면 아스트로 뮤직비디오 촬영 시 군무를 많이 찍는다 라며 최효종과 함께 귀여운 포인트 안무를 선보여 글로벌 팬들의 마음도 홀렸습니다. 아스트로의 해피바이러스로 보는 이들을 미소 짓게 만드는 엠제이는 뮤지컬과 트로트에도 도전하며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물론 특유의 센스 넘치는 입담과 리액션으로 예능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티비에스 팩트인스타 단독 엠씨로도 활약한 바 있습니다. 최근 아이디어 판다와 자체 리얼리티 아스트로 세상에서도 지치지 않는 열정과 토크 진행으로 한층 더 물오른 예능감을 뽐낸 엠제이가 다음에는 어떤 분야에서 색다른 매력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아스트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아스트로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